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트래블입니다. 세상에 낡고 오래된 모든 것에 대한 가치를 발견한다. 빈티지여행 안감독입니다. 자, 오늘 하면 여기 식당 주방장에 대한 양심, 식당의 양심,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아니 형님같이 오래 식당에 근무하고 했던 분이 좋은 얘기를 해줘야지 그 식당 그 찾아가는 많은 그 사람들이 아 이거 알고 이런 사실을 알고 또 조심하고 또 식당 주인들도 양심을 가책을 느껴서 또 잘하고 주방장도 마찬가지고 한번 좋은 얘기를 한번 하자고요. 여기에 대해서 전직 35년 경력의 주방장 허풍따거님의 얘기를 같이 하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커피를 한번 먹자고요. 그래야지 뭐 좋은 얘기가 나오지. 양심적인 얘기가. 자, 브라보 하죠 하면요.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도 못해요? 자, 브라보. 아, 근데 형님 뭐 옛날 제 많이 줬어? 왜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 아니, 옛날 제 많이 진 거 아니야 혹시? 나 식당에 막 찾아갔을 때 MSG 막 몰래 넣고 반찬 막 몰래 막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먹던 거 주고 막 이랬던 거 아니야 나한테? 분명히 죄를 많이 줬으니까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지. 자, 오늘도 그러면 저기 허풍따거님의 좋은 얘기 한번 들어보자고요. 자, 그러면 식당의 그 주방장 양식, 주방장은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주방장 하면은 아예, 아, 원래 주방장 옛날에 개방을 했잖아, 옛날에 주방장. 그전에는 주방이 잘 안 보였는데 언제부턴가 저기 주방을 개방을 해가지고 식당도 이제 보이게끔 하더라고, 안에 주방을. 그런데도 이 반찬 그 이거 하는데 거기는 막아놓고 거기는 또 잘 안 보이잖아, 막아놨으니까. 그러니까 반찬을 먹던 걸 다시 거기서 퍼서주고, 이 반찬 재활용도 문제지만 또 위생도 문제야. 이거 위생도 내가 바쁘니까 나도 지난번에 태어나서 머리털 처음 나고 나서 노는 기간 동안에 잠깐 한 일주일 동안 그거 했었잖아. 내가 일주일 좀 넘게 했는데, 야, 나도 가서 깜짝 놀랐어 진짜. 설거지를 하는데 설거지 바쁘니까 설거지를 못 하는 거야. 그냥 세제 그릇을 담가놨다가 그 세제 묻은 거 그거를 그냥 빼가지고 쓰는 거야 그냥.
그래.
담가놨다가. 야, 그래서 난 놀랬어. 야, 그 주방장이. 그리고 또 뭐야, 그 무슨 통 있잖아, 형. 뭐 끓이는 통. 그거를 하루 종일 끓이면 이제 닦아야 되잖아. 닦는데 이제 닦아가지고 이제 세제로 이렇게 막 닦는데 그거를 물로 몇 번을 가셔야 되는데 통을 그냥 그것도 그냥 한번 대충 그 세제도 다 씻기지도 않았는데 대충 물로 하고 그냥 다시 또 물러가지고 다시 끓이는 거야. 또 그 육수 끓이는 거, 그 통 있잖아, 큰 거. 야, 그거 보고 나 또 놀랬어. 반찬 재활용하지, 설거지 그 세제 묻은 거 그냥 대충 건져 쓰지. 또 바깥에 홀에서는 그냥 뭐 똥구녕 휴지 그냥 놔두고 그냥 입 닦으라 그러지. 식탁도 얼마 들어, 식탁 이거. 막 그 대장님 지난번 뉴스도 나왔잖아. 막 바글바글한 거 그냥 수저하고 젓가락도 그냥 놔둬가지고 그냥 손님한테 그런 서비스도 엉망이고.
그래서 요즘에
아, 드디어 우리 허풍따거님 한마디 좋습니다. 역시
이 보사부에서
앞으로 좀 오셔가지고 마이크에 좀 대고. 예.
요즘에 지금 작년 9월 24일 날 이 발표를 했거든.
네. 날짜까지 기억을 해요? 날짜까지 기억하신 분은 얘기를 잘 안 하려고 그래? 비밀을 감추려고 그래요?
나 요번에 작년에 갔다 왔잖아. 이 연락 와갖고 나한테로 전화가 왔어.
아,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
예.
그거 갔다 왔거든.
예. 근데,
그래 가서 이제 그 강의 듣고 그랬는데
어,
식당뿐만 아니라
예.
그 공장도 마찬가지야. 공장.
공장.
공장도 그렇고 식당도 그렇고
음,
특히 대기업은 어느 정도 지켜주는데 중소기업은 안 지켜줘.
예. 중소기업은요?
응. 알았어?
어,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안 지켜줘.
왜?
왜? 보사부에서 그 승인이 내려오면은 승인이 딱 내려오면은 그걸
예. 예. 뭔 승인이 내려온단 말이야? 뭔 승인이? 무슨 승인이?
이 약품 처리하는 거
무슨 약품 처리를 해?
약이 들어가는 게 있어.
아, 뭐 이렇게 막연하게 얘기하지 말고 무슨 얘기야, 그게.
아니, 뭔 처리든
예.
이 건물 질 때
예, 예.
벽, 벽에,
아, 잠깐, 잠깐, 형님. 식당 얘기에 대해서 하자고. 지금 건물이 왜 나와?
아니, 그러니까,
아, 식당의 양심에 대해서. 아니, 건물이 왜 나오는 거야, 지금? 응. 아니, 식당, 형 주방장님이었잖아요, 형님.
그게, 그게 방암제거든?
주방장. 예, 예, 예.
방암제인데, 거기 약품이 들어가.
예, 그런데,
약품이 안 들어가면은, 이게 정면에 그게 안 돼.
예. 뭐가 안 돼?
겨울에 그 바람 막아주고, 바람을 막아주고, 차단시켜주고 하는 것이, 그게 또 문제가 많았었어.
예, 예. 아, 근데 식당하고 그하고 뭔 관계가 있어, 지금, 그게.
아니야.
아, 식당하고 관계된 얘기를 하라니까, 지금.
아니, 거기 저, 보사벽 올라가면은, 거기 가면은 그런 거 대해서도 이야기 좀 많이 해줘.
예. 아니, 그 저 동문서답을 하고 있어. 잠깐만, 컷! 컷! 아, 이거 또 촬영 망쳤네, 이거. 아, 다시, 촬영 다시 해, 이거. 아니, 지금 식당 지금 문제점에 대해서 하는데 무슨 보사부 엉뚱한 건물 얘기가 왜 나오는 거야, 지금. 아니, 이거 완전히 이거 뭐 엉뚱 동문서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컷! 이거 촬영 실패, 이거 완전. 형님, 이거 1분당 이거 필름 값이 얼마인지 알아, 이거? 형님, 이거 촬영 나보다 이거 필름 값이 얼마인지 알아, 이거?
식당이라는 거는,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자, 레디, 액션. 자, 다시.
식당이라는 곳은,
식당이란 것은.
숨기는 것이 50, 100%면은 한 50%, 50%는 숨겨.
예. 예.
50%.
그 50%가 뭐냐 이거야. 그 비밀을 좀 얘기하란 말이에요. 전직 주방장의 양심을 걸고 얘기하라는 얘기예요.
그걸 니한테다, 여기다가 필름에다가 다 넣게 되면은, 어?
예. 예. 발칵 뒤집혀?
야, 광판이 뜰 거 아니야, 좀 다 이게.
예. 근데 그 비밀을 얘기를 해줘야지. 그 비밀 아니면 무슨 얘기할 의미가 뭐가 있습니까, 지금?
내가 50%는, 50%까지 다 이야기 안 해주고, 내가 30%까지, 30%만 이야기해 줄 거야.
네. 20%는 왜 얘기 안 하냐 이거야, 나 얘기는.
20%는 이야기해주면 안 돼.
아니, 국민의 건강이 달린 건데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나라의 녹을 먹고 사신 분이.
완전히 이거 완전 비밀이야. 이거는 나라 대통령이라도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예. 예. 그거를 얘기해야지, 저기, 시청률이 올라가지, 형님. 그 비밀을 얘기해야지. 아, 뻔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을 얘기하면은, 아, 뭐, 그 누가 그 흥미를 느껴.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우리가 몰랐던 사실을 알아야지 국민의 건강을 지키고 새로 개선점을 찾는 거지.
아니, 전직 주방장님이 어떻게 그러면 나도 형님 거 만든 거 MSG 그냥 조미료 가득 넣은 거 먹고 설거지도 그냥 엉망으로 한 그 세제만 묻은 그릇으로 다 준 거 아니야?
내가 먼저 너한테 이야기했지. 어?
네, 뭘 얘기를 해?
하나 들어갈 거 한 세 개 이상 들어간다고 얘기했지.
얘기했죠.
어?
얘기했지. 또
그리고 내가 먼저 니한테 얘기했지만 한 절반 들어갈 거 하나 다 넣는다고 얘기했지.
얘기했죠. 얘기했지. 예, 그런데
이 중국집도 마찬가지야.
예,
우리가 중국 짜장면 먹는 것도 또 마찬가지야.
예, 어, 예, 음.
알았어?
그래서 이제 주방장은 뭐를 지켜야 되겠어요? 뭐를? 무슨 양심을 지켜야 돼? 주방장 어떻게 해야 돼?
이
예, 조미료를.
조미료가 가장 문제야. 왜냐?
조미료가, 아,
이거 암 걸리고, 이거 사람이고, 뭐, 간 같은데, 이것이 우리 몸에 그렇게 안 좋아.
예,
안 좋은 거 알면서, 그래.
조미료가요. 어,
그리고, 제일 안 좋은 걸 쓰잖아, 지금.
아, 그것도 또 싸구려 조미료를.
그래.
어,
왜냐면, 우리 일반인들은 몰라.
어. 그 모르는 거를 얘기해 달라니까, 모르는 거를.
우리는 아무리 눈을 뜨고 이 돈을 주고 사도 속고 사.
예, 예?
믿지 못하고 그냥 속고만 산다고.
아, 믿지 못하고요.
그래.
어,
응?
음,
조미료가 세 가지로 나와, 세 가지.
아,
알았어요?
어,
소자, 중자, 대자 이렇게 나가거든?
어떻게?
소자, 중자, 대자.
예, 예,
그 공장 들어가면은
예,
그렇게 나와.
아, 예, 근데,
응? 그런데 그걸 바로 잡으려면은 이 공장을 가갖고 저걸 해야 돼.
예, 음,
추적을 해야 된다고.
아, 그것도 추적을 해야 된다.
그럼.
어,
근데 지금 아직 우리 한국 사회에서
예,
아직 추적이 아직 못 들어갔어, 지금 그거.
그게 못 들어갔다고요?
어.
어,
아, 정말이야. 예, 저 KBS 방송국에 아직 못 들어갔어, 지금.
예, 예, 어, 아, 근데 그런 조미료상의 문제도 있고 또 뭐가 문제예요?
아니, 아니, 주권은 그거 하나야.
아, 일단은 조미료마도 제대로 하자.
음.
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쳐넣는다, 음식에.
아, 정말이요.
어, 그거 하나로 제대로 고치자, 일단은.
그래.
그거 하나만이라도.
어, 그래.
어,
그걸 하나를 고침으로써 모든 게 어느 정도 해방이 되고 부풀어 나가.
예. 어,
알았어? 더 이상 이야기 안 해, 이제. 딱, 이상 끝.
그러니까 MSG 조미료 문제부터 해결하자. 다른 건 일단은 뭐 둘째치고, 어, 그러니까 형님 같은 그 주방장 생활하면서 그러면 조미료를 손님들한테 많이 준 거예요?
응, 그래.
요리할 때?
난 그게 많이 안 좋지.
입에 침 바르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솔직히 양심을 걸고
내가, 난 두 개 놓았어.
두 개가 두 국자야, 두 개, 뭐 두 스푼이야, 두 삽이야, 두 개라는 게.
국자.
예?
국자로다가.
한 냄비 끓이는데 두 국자를 넣었어요?
그래.
그러면 뭐 나 죽으라, 먹고 죽으라고 두 국자를 넣은 거예요, 지금?
그래.
아니, 그게 양심을 있는 주방장이에요, 도대체?
나는 안 먹고.
그러니까, 저기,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너한테 지금 이야기하는 말,
그러니까 형님이 그 죄를 많이 졌으니까 이런 거를 빨리 고백을 해서 이제 그럼 고쳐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고쳐줘야지.
고쳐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네, 예,
인천에
예,
미원 이거 만드는 회사 있지?
예.
거기 이거 올려야 돼. 솔직히 내 얘기지만.
아, 그것도 일단 만드는데도 문제다. 그럼 만드는 건 뭐 문제 안 쓰면 되잖아, 안 쓰면.
이거 왜냐면은, 아, 좀 내 이야기를 들어봐.
쓰니까 만들 거 아니에요, 쓰니까.
이게 지금, 어?
예,
쓰고 안 쓰고, 이거는 옛날서부터 내려오는 거라서 뿌리를 못 뽑아.
예. 아, 형님 이거 흥분하지 말고 너무 이거 다 때려 부시는 거 아니야? 흥분하지 말고.
아니, 왜냐면, 이거 못 뽑아.
어, 어,
그래, 방송국에 와서 네가 내일이라도 이걸 가져가서 방송국에 와서
어, 어, 예, 어,
이야기하면은 바로 저 본사로 들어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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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공장도 문제고, 하지만 식당 주방장의 그 주방장도 문제라 이거지. 내 얘기 양심의 문제고, 그걸 양심을 그 바로잡자 이거지. 그거를 이제 어떤 그 교육을 잘해 나라에서 주방장에 대한 교육을 완벽하게 시키고 주방 관리도 완벽하게 그 조사 관리를 잘해야 돼 그거를 법적으로.
아니, 가만있어. 내 이야기를 들어봐. 우리가 몸이 자꾸 아픈 원인이 이 조미료 때문에 원인이야.
원인이 뭐예요 도대체? 그 원인이
이 조미료가.
조미료 때문에요. 나 그 형님이 나 그때 옛날 형님 식당 갔을 때 형님이 나 조미료 막 쳐넣어가지고 나 내 몸이 지금 안 좋은가?
난 니한테 그렇게까지는 안 했지.
그 정도면 조금 넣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형님도 옛날에 죄를 많이 졌으니까 이런 거를 좀 형님이 양심 고백을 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 근절은 안 될 거야. 이거는 영원히 고질병이야. 이거 한국 고질병이야.
이거 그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말로만 이 구두로다가 이렇게 말로만 이야기해 갖고는 해결이 안 되니까
예, 예. 네네.
방송국에 이거 촬영한 거를
네. 예, 예.
이 방송국에 갖다 줘갖고.
아, 방송에 안 갖다 줘도 돼. 내 유튜브 한다 했잖아요, 유튜브.
그래.
유튜브 하면 전 세계 사람이 다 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그거는.
집에 있는 거.
그럼요. 그건 전 세계 사람 다 보는 거야. 청와대도 봐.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 유튜브는 누구나 다 보는 거예요. 전 세계. KBS는 그거 뭐 국내밖에 안 돼. 외국에서 보려면 좀 힘들어. 물론 보는데 어렵게 봐. 근데 유튜브는 아주 쉽게 쉽게 볼 수 있단 말이야. 컴퓨터로 해서. 또 핸드폰으로 언제 어디서 아무 때나 볼 수 있어. 그러니까 형님이 그런 거 걱정하지 마요. 그런 거 널리 퍼진 거 걱정하지 말라고. 유튜브라는 게, 형 유튜브 안 해보셨죠? 그러니까 유튜브 내가 우리 집에서 한번 봤잖아, 보기는. 나랑 같이 봤잖아. 형님 나온 것도 같이 보고. 그러니까 그런 걸 걱정하지 말고 형님 양심 고백이나 좀 제대로 좀 밝혀줬으면 좋겠어. 옛날에 나쁜 짓 한 거, 주방장이었어. 나는 어떻게 조미료를 왕창 집어넣었다. 나는 어떤 식으로 해서 이거 손님을 건강을 해쳤다. 이런 거. 또 갑자기 입 다무는 거 봐. 본인의 잘못한 걸 먼저 고백을 해야지. 본인 잘못한 거는, 야, 이거 봐, 이거 팔짱 딱 끼고 벌써 얘기, 어떻게 한다고요? 얘기 안 한다고? 이거 봐, 본인, 그러면서 뭐 남의 잘못을 얘기를 해요. 아, 나 참. 컷! 다시 컷! 아니, 그래서 내가 머리털 처음 나고 나서 식당이란 데 한 일주일 동안 아르바이트를 했단 말이야. 그 잠깐 노는 사이에. 가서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보고 현장을 보고 느끼고 한 점을 보니까, 야, 이거 보니까 이제 이 식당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된 거야, 나도. 이제 이 식당의 비리에 대해서, 이게 아주 비양심적인 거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야, 이거, 그 다음은 이제 알면 못 먹는다는 이런 얘기 있잖아. 야, 진짜 나 보고 나니까 이제 식당 가서 음식을 못 먹게 된 거야, 이거. 정말 내 손으로 내가 스스로 해먹고 하는 게 그게 가장 좋은 거지. 다른 거 없더라고. 그리고 형님, 옛날에 형님 이런 얘기 들어봤어, 혹시? 형님, 옛날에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옛날에 뉴스 나왔는데, 옛날에 김치 담는데 고춧가루를 쓰는데 벽돌 가루까지 고춧가루로 속여가지고 고춧가루를 팔았다는 그런 기사가 있었어, 옛날에. 오래전 얘기인데, 고춧가루 있잖아요. 고춧가루를 빨간 벽돌 있잖아. 그걸 갈아가지고 고춧가루에 섞어서 옛날에 팔았어. 이런 기사가 나왔어. 그래, 먹는 장사 하는 사람들이 이 양심을 지키지 않는 거, 이거는 아주 그냥 사형을 시켜야 되고, 사형. 자기가 안 먹는다고 남의 건강을 해치는 거. 형님은 그 주방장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그런 비양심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달라 이거예요. 앞으로 좀 고쳐지게 많이 알려지고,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많이 이 매스컴을 통해서 알긴 알아. 그런데도 이 고질병이 고쳐지질 않아. 계속 얘기해야 돼. 이런 얘기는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얘기를 해야 돼. 계속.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은 그 주방에 설거지 할 때 세제를 담가 놓는단 말이야. 설거지를. 세제 담가 놓고 이거를 거기에 붉게 만들어 이제 뭐 물에 이제 뭐야 담가 놨다가 몇 번을 설거지를 가세 가지고 써야 되는데 물로 몇 번을 바쁠 때는 그걸 그냥 건져 쓴단 말이야. 그냥. 그러면 그 세제를 누가 다 먹어? 손님들이 다 먹잖아. 그 결론은 제대로 안 씻었으니까. 근데 그 세제를 갖다가 오래 사용하면은 뭐에 안 좋다고 그게? 손에 뭐 굉장히 막 안 좋잖아. 손에도 이게 세제가 독해가지고 그게 관절에도 안 좋아요?
관절, 습진, 무좀, 세 가지.
예. 무좀. 아. 또 손에도 막 이게 뭐야 이게 뭐 어떤 맞은 것처럼 약간 빨개지더라고. 손이. 이게 손이 이게 세제가 독해가지고.
관절, 습진, 무좀, 세 가지.
예. 습진, 무좀. 아, 그것도 안 좋다는 거죠.
그 약품이 그렇게 처리가 돼버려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앞으로 양심에 대해서 주방장이 어떻게 양심을 <coughs> 어떤 부분을 개선을 해야 되냐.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줘. 정리. 마지막 정리.
이건 고쳐나갈 수가 없어. 안 돼.
고쳐 나갈 수가 없다고요? 앞으로 오셔가지고
이건 뿌리가 박혔어, 이제는.
뿌리가 박혔다고?
안 돼, 이제는. 고칠 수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나라에서 내가 봐서 관리 감독을 아주 철저하게 해야 돼. 이거 아주 그냥 가가지고 수시로 가서 점검하고 이거 수시로 이거 해야 돼. 그 감독원이 항상 정기적으로 점검을 해야 돼.
내가
내가 봐서. 주방이고 뭐고.
니한테 지금 얘긴데,
예.
보사부에서 내가 가끔 내가 연락받거나 한 번씩 갔다가 오고 그러는데, 내가 지금 니한테 처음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예. 예, 예. 이번에 처음으로.
응.
예. 얘기하세요.
거기 가면은 이 식당에 대해서 주로 이야기 많이 해.
예. 아, 거기 가세요. 근데,
위생금열 나오지.
아,
해마다.
해마다.
이 다방도 마찬가지야.
예.
금열 나오는 거야.
예.
다방도 금열 나오고 식당도 금열 나와.
예, 예, 아,
응?
어,
나오면은 매달 이 갑자기 한참 바쁠 때 예고 없이
어, 어,
쳐들어가야 되는데
어,
나무냐 이런 정장이 나처럼 이게 사복을 하고, 응?
예,
이 잠바 하나 걸치고 자꾸 올리고 들어가.
예, 어,
손님 과장을 하고 한참 바쁠 때,
아, 바쁠 때요.
<coughs> 들어가서 그 주변을 한번 이제 돌아보고
예,
그 직원들 하는 하나에서 열까지 하는 행동 보고 제일 첫 문제가 그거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주방에
예, 어, 예. 주방에. 아, 주방도 본다 이거죠.
주방 들어가서 하는 거 보고 물통마다 뭐 이상한 거 막 담아져 있지.
예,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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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릇 같은 거 뭐 쫙 담아져 있잖아. 근데 그것도 촬영하고 난 다음에 냉장고 문을 열어보면은 그날 그날 써야 할 물건을 그걸 쓰지를 않고 재고를 먼저 쓴다 이거야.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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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나는, 아, 그건 통상적인 그건 얘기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법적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면은, 아예 그냥 이 주방은 CCTV로 아예 의무화, CCTV 주방 의무화, 주방을 항상 CCTV로 찍게끔, 아예 한눈에 알 수 있게끔 그냥, 예.
그렇지. 아직 그거 개방 안 됐어.
그거 안 됐잖아.
응.
예, 예.
아직 그건 개방 안 됐어 진짜.
예, 예. 그리고 지금보다 더 아주 그냥 이 점검원이 수시로 그냥, 예, 예. 어떤 그 지침서를 만들어 가지고 매뉴얼을 만들어서 점검 매뉴얼을 만들어서.
주방에 아니 주방에 이 카메라 하나씩.
그치.
아, 그러자도 내가 얼마 전에 내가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아, 형님도 그 아이디, 그런 아이디가 있었어요? 예.
동대문 구청 들어가 갖고 내가 이야기 한번 한 적이 있거든.
네. 어, 그래요?
응. 그렇지만은 구청에서 이 구청장님이 하신 말씀이
예. 예.
그걸 시인해야겠다.
아, 그래요?
해야 되겠다고
음. 음.
그랬어.
그러니까 사람이 먹는 음식은 항상 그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해야 돼, 나라에서도.
그래요. 그래요.
그거를.
아니 카메라만 다뤄놓으면은
예.
그건 거짓말 할래 할 수가 없어.
예, 예. 그러니까 주방은 아주 그 정밀 밀착 CCTV를 의무적으로 아주 그냥 몇 대를 해놔야 돼.
아직 이 서울 시내가 그거 해놓은 데가 없어.
예, 예.
아직
아니, 아, 법적으로 아예 해놓고 항상 언제 어느 때 틀어서 그걸 볼 수 있게끔 하고, 예, 예.
반찬 재활용 문제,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그 주방 내 위생 문제.
아니, 카메라만 다뤄놓으면은, CCTV만 다뤄놓으면은, 그건 빼도박지도 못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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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도 더 아주 그냥 이 정밀적인 그 매뉴얼을 만들어서 점검을 수시로 해야 돼, 이거. 그리고 부적합한 데는 아예 그거를 별표를 만들어야 돼. 또 뭐 호텔처럼 별 하나, 별 둘, 별 셋, 뭐 5성급 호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등급을 매겨야 돼, 식당도.
호텔은 다 돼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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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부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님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해줘. 그거를 어떻게 양심을 어떻게 지켜야 된다. 주방장이 어떤 양심을 지켜야 된다. 얘기를 해줘요. 마지막으로 자, 정리를 하자고요.
양심을 올바르게
예. 어떤 마음의 자세로 해야 돼요.
걸고 살아야 되겠다. 걸고 살아야 되겠다.
마음을, 옷을 거는 게 아니라 마음을 걸어요? 그럼 뭐 뻔한 얘기를 하지 말고, 저기 주방장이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어떤 마음으로, 마음을 걸어라 이거예요?
마음을, 올바른 마음을 가져라 이거지.
예, 예, 예. 올바른 마음을.
그래.
그러니까 주방장부터 기준이 잘 서야지. 식당 주인부터 주방장서부터 기준이 잘 서야지 그 밑에 직원들도 잘하지, 깨끗하게.
그러니까 올바른 마음을 가져라 이거지.
진짜 이걸 알면 못 먹겠더라고, 음식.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내가 집에서 건강식으로 해먹는 게 최고지. 배달 음식 이거 안 좋은 거야, 이거. 식당 음식, 배달 음식 이거 그냥 겉만 맛만 맛있지 뭐 조미료 잔뜩 써가지고 알잖아요. 그쵸? 진짜 알면 못 먹는다. 내가 스스로 내가 요리를 해먹는 게 최고야. 최고의 건강식이죠. 그쵸? 예. 이런 얘기를 주방장이 해줘야지. 뭐 마음을 왜 걸어? 무슨 옷걸이야? 형님? 예. 자, 그럼 아무튼 오늘 커피 맛있게 먹자고요.